안녕하세요. 우리가 자주 먹는 CJ 비비고나 고메 이런 냉동식품을 싸게 먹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일단 CJ 더 마켓에 앱을 다운받습니다. CJ 더 마켓에 들어갑니다. 회원 가입을 한 후 보면은 한 번씩 프로모션이 뜨는데 지금은 더 마켓 세일 페스타를 하고 있습니다. 클릭을 하고 장바구니 쿠폰을 다운받아요. 44% 적용됩니다. 중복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대상자가 아니네요. 이렇게 해서 받은 쿠폰 적용 상품을 살펴봅니다. 살펴보면 우리가 자주 먹는 만두, 탕수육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. 먹고 싶은 제품들을 장바구니에 담아서 다 넣어두면은 나중에 결제할 때 내가 받은 쿠폰의 금액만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따로 카드나 페이코 같은 추가 할인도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번 더 확인하셔서 더 할인 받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8월, 9월 그 전에 구매했던 사람들은 5% 중복 쿠폰이 있는데 이거는 처음 받은 거라 중복 쿠폰은 발급되지 않았네요. 이렇게 하면은 담았을 때 50% 정도의 할인을 받아서 우리가 싸게 먹을 수 있는 꿀팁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